안녕하십니까. 원주의 산장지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세트장을 갔는데 이 민물가마우지 녀석들이 물청소가 잘 안 나오는 시간에 출연해가지고서 한참 동안 즐겁게 해주고 왔습니다. 민물가마우지 두 마리인데 한 녀석은 물에 얕은데 있고 한 녀석은 우리 물청소에 앉으라고 해놓은 통나무 뿌리 괴목 위에 앉았습니다. 그리고 얘들이 상당히 사람들이 경계해가지고 가까이 오는 법이 없는데 이게 가까이 이렇게, 저도 이렇게 가까이 보기는 처음입니다. 등의 색깔이 쫙 물 햇빛에 반사돼가지고 아주 디테일하게 나오네요. 한번 이제 자세히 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. 민물가마우지도 아주 멀리서도 한 100m 이상에서 사람만 어리대면 그냥 도망가는데, 도망갈 때는 꼭 왼발 오른발 이렇게 뛰는 게 아니고 두 발 동시에 뜁니다. 물 위에서. 그래서 뛰는 모습이 좀 특이하고요. 근데 얘들은 물고기 잡을 적에 물속에 잠수해가지고 잡는데 보통 한번 잠수하면 한 20m, 30m까지 쫓아갑니다. 물속에서. 피라미들한테 최대 강적이죠, 이게 물고기들한테는. 그래서 오늘 그래 모처럼 두 녀석이 와가지고서 아주 근접 촬영을 허락해줘가지고 잘 찍고 왔습니다. 그 얘들이 이렇게 날개를 쭉 펴고 햇빛에 말리는 거는 그 옛날 노인네들이 삼배바지 입고서 가랑이 쫙 벌리고 말리는 걸 거풍이라고 그러는데, 얘네들 거풍 동작 비슷하게 하고요. 계속 그 깃털을 손질하고 있습니다. 얘들은 깃털에 기름기가 별로 없어가지고 물에 잠수 오랫동안 할 수 있습니다. 오리는 그 깃털에 지방분이 많아가지고 물에 들어가면 바로 떠오르죠. 얘들은 한번 들어가면 20m, 30m까지 잠수해가지고 물고기 쫓아가니까요. 그거 누가 그 MBC 아는 MBC 기자 한 분이 나보고 그 민물가마우지가 물고기 잡아먹는 장면 찍은 사진 있으면 좀 달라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. 이 회사를 그건 어려운 얘기가, 예를 들어 작은 고기 같은 경우는 물속에서 아예 먹고 나옵니다. 이거는 아주 큰 거 같은 경우는 물 밖에까지 이렇게 나와 노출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지금 우리 세트장 부근에 강에는 큰 고기가 별로 없고 작은 고기들밖에 없기 때문에 얘들은 거의가 물속에서 먹고 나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특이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. 이게 지금 특이하게 지금 물 밖에 나와 가지고서 몸을 말리고 있습니다. 저도 이렇게 가까이 보긴 처음입니다. 이렇게 확대도 안 하고 봐도 이렇게 화면에 꽉 차게 나오네요. 지금 계속 뭘 부비면서 깃털을 말리네. 이게 사람이 머리 그 드라이 갖고 막 말린 다음에 막 터는 걸 비슷한 동작이네. 보니까. 근접 촬영하기 처음인데 이게 참 특이하긴 하네. 이게 이 민물가마우지 눈알이 아주 녹색으로다가 있어가지고 이게 그 보석 중에 비치 색깔이 녹색이죠. 그 색깔을 갖다가서 비치 같은 눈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굉장히 오랫동안 그러고 있네 지금. 제가 유장막에서 고개를 안 내밀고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으니까 사람 머리끝도 안 보이니까 얘들이 안심 놓고 지금 여기서 깃털을 다듬고 있는 겁니다. 검은 댕기 호랑이도 그렇고 사람 머리 끝에만 조금 보여도 도망가거든요. 그래서 아예 저는 요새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만 위에 싹 올려놓고 엎드려 가지고 저 모니터로, 외장 모니터로 살펴보고 있습니다. 이게 날개 딱 피는 게 완전히 T자가 됐네. T자 모양으로 딱 날개 폈다가 딱 털고는 이제 가겠죠, 이제. 저 눈알이 녹색이 아주 저기 아주 쨍하네, 아주. 계속 깃털 손질하고 날개 펴서 말리고 하는 동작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